안녕하세요, 테오입니다. 오늘은 기차 타고 치앙마이 가는 날입니다. 여기는 새로 지은 쿠룽, 쿠룽 뭐였더라? 기차 시간까지 네 시간이 남아서 밥을 먹어야 될 것 같아요. 건물은 엄청 큰데 이용하는 사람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여기가 식당 푸드코트인데 역 크기에 비해서 매우 간단합니다. 메뉴도 전부 다 현지인 위주인 것 같아요. 간단하게 국물 있는 거 먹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พี่เอาอะไรคะ
숙주 좋아하니까 숙주 많이 먹겠습니다.
ข้าวขาหมูสักครู่นะ
여주는 안 좋아하니까 패스. 간단하게 먹을 저녁입니다. 비수기 때는 치앙마이 가는 기차가 많다 그래서 사 일 전에 예약을 했는데 그때부터 십 일 이후 거까지 꽉 차 있더라고요. 근데 딱 한 자리 겨우 남아있어가지고 시간대가 열 시 반이라서 타자마자 자야 될 것 같아서 먼저 때려 박겠습니다.
ที่เวทีงานหนังสือค่ะ ขอบคุณค่ะ
간장 베이스에 한약맛 나는 맛이에요. 다른 유튜브에서 보던 치앙마이 기차랑은 너무 차이 나요. 여기는 침대 밑에 짐칸 두는 게 따로 없고 그냥 옆에다 이렇게 두는 건가 봐요. 침대가 다 세팅이 되어 있네요. 자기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온수기는 따로 없는데 커피포트는 있어요. 세면대. 물은 잘 나와요. 비누도 있고. 화장실은 부산식인 것 같습니다. 샤워기도 있어요. 그러고 보니까 콘센트가 안 보입니다. 망했어요. 열차 내부는 에어컨도 잘 나와서 열네 시간 가는 데는 문제 없을 것 같아요. 제 키가 백칠십칠인데 누우면 딱 맞습니다.
출발하자마자 누워서 도착할 때까지 누워서 갑니다. 보름 동안 아무것도 안 할 숙소입니다. 화장실. 여기는 휴지를 티슈를 주네요. 화장실 티슈가 막히는데. 에어컨 당연히 있고 냉장고도 있습니다. 하루에 만 오천 원 정도 합니다. 아무것도 안 하고 지내기 딱 좋은 숙소예요. 그럼 아무것도 안 하러 가보겠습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테오입니다. 보름 정도 한 곳에 머무니까 여행한다는 기분보다는 산다는 느낌이 더 강해서 아무것도 안 했던 것 같아요. 오늘 드디어 좀 나가보려고 하는데 치앙마이는 도착한 날부터 지금까지 매일 비가 내립니다. 오늘은 그동안 밀렸던 빨래랑 머리가 지금 너무 많이 길어서 숙소에서 오 초 되는 거리에 바버샵이 있어서 머리 자르려고 합니다. 빨래 먼저 맡기러 갈게요. 싸싸. 원래 오늘 머리 자르고 시내를 나가보려고 했는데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안 될 것 같아요. 장기 여행하면은 급한 거 없이 그냥 그때그때 기분 따라 내키는 대로 할 수 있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어... 망한 것 같죠? 아직 안 하나 봐요. 오늘은 열었겠죠? 오늘도 안 열었네요. 망했네요. 오늘 머리는 못 잘랐지만 오늘은 치앙마이에서의 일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가까운데 이동할 때는 공유 자전거 빌려서 이동하는데 저는 땀이 너무 많이 나서 노트북 작업하러 갈 때는 산뜻하게 액티비티 겸 그랩바이크 불러서 가고 있습니다. 네, 일단 작업할 게 좀 남아서 님마네미 카페로 왔습니다. 치앙마이는 디지털 노마드족의 성지라 그래서 카페들이 많은데요. 이곳저곳 다녀봤는데 마음 편하게 있을 곳이 스타벅스만한 곳이 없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커피는 좋아하는데 카페는 별로 안 좋아해서 보통 다니는 데만 다니거든요. 그래서 오늘도 결국 스타벅스 왔습니다.
야시장에서 못 샀던 찰랑찰랑거리는 코끼리 바지 사러 왔습니다. 여기 분위기가 일단 돌아다니면서 코끼리 바지 있나 찾아보겠습니다. 확실히 여기가 음식점도 그렇고 가게들도 깨끗한데 그만큼 더 비쌉니다. 이 층으로 엘리베이터 타고 왔는데 닫혔어요. 뭐야 이거? 네, 이런 셔츠 사서 입는 거 좋아하는데 이번에는 굿즈를 너무 많이 사왔어요.
So you can, you can try on, sir.
아,
It's, it's Italian silk, uh, very comfortable.
다 확실히 여기 제품들은 야시장에서 파는 거랑 다른 것 같아요. 가격도 다르고. 아, 찰랑찰랑거리는 전 이 느낌인데 치마예요. 바지 질감이 야시장에서 팔던 거랑은 좀 다른 것 같아요. 뭐야, 시스루. 천이 어떤 거는 들어온데 어떤 거는 야시장 거랑 똑같아요. 이 셔츠 천은 찰랑찰랑거리는데 이 바지가 마음에 드는데 사이즈가 없어요. 프리 사이즈라는데 여자용 거 같은데? 처음으로 마음에 드는 바지를 찾았는데 사이즈가 없네요. 기분 째지게 코끼리 셔츠랑 같이 입고 싶었는데 아쉽네요. 쇼핑은 조졌고 아직 제가 여기 태국 와서 마사지를 한 번도 안 받아봐서 간단하게 발 마사지 한번 받도록 하겠습니다. 태국 와서 처음 받는 마사지인데 개인적으로 마사지 받는 걸 안 좋아해서 이게 처음이자 마지막인 것 같아요. 지금은 저녁 먹으러 공유 자전거 타고 가고 있습니다. 저녁으로 숙소 근처 무카타집 왔습니다. One person? Anywhere?
고기, 삼겹살 조지겠습니다. 콜라가 페트병으로 들어있어요. 그리고 찍어 먹을 소스 매콤하게. 네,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삼겹살 먼저 올리겠습니다. 기름기가 섰는데 달라붙네요. 원래 무카타가 고기랑 밑에 육수로 샤브샤브까지 같이 먹는 건데 저는 고기만 조지도록 하겠습니다. 소스에 찍어서. 한국에서도 고기 뷔페는 절대 안 가는데 진짜 오랜만에 옵니다. 제가 중학교 때니까 한 이천이 년? 그때쯤에 고기 뷔페가 처음 생기기 시작했는데 저희 집 근처에 삼국통일이라는 고기 뷔페가 생겼거든요. 중학생인 저랑 고등학생인 형이랑 아빠랑 이모부까지 넷이서 일주일에 한 서너 번을 갔었거든요. 그때 제가 고기 한 이 킬로그램 정도 먹었던 것 같아요. 형도 그 정도 먹고 아빠랑 이모부도 그 대식가라서 한 육, 칠 인분씩 먹고 소주 한 병 시키고 그렇게 먹었거든요. 결국 그 고기 뷔페 세 달 못 가고 망했습니다. 그때 지겹게 먹어서 그런지 고기 뷔페는 별로 안 땡기네요. 무카타는 혼자 오니까 할 일이 너무 많아요. 입으로 들어가는 건지 코로 들어가는지 모르겠어요. 최근에 고기 제일 많이 먹은 게 이제 출국하기 전에 코스트코에서 파는 삼겹살 한 일곱 줄 먹고 온 게 제일 많이 먹은 거거든요. 그거보다 많이 먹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섭취하는 칼로리보다 소모하는 칼로리가 더 큰 것 같아요. 굶는 것도 굶는 거고 땀이 계속 납니다. 작은 설치류처럼 계속 입에 넣어줘야 될 것 같아요.
고기는 처음에 갖고 온 거 두 접시 포함해서 총 다섯 접시 먹었는데 물려서 더 이상 못 먹겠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야무지게 아이스크림까지 먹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고기 뷔페는 외국에서 먹어도 제 취향은 아닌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 거고요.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오늘은 미용실 열었겠죠? 어제 아홉 시에 문을 연다고 했었는데. Thailand young people hairstyle? 태국 엠지세대 스타일로 잘라달라고 했는데 똑같아요. <laughs> 머리는 뭐 크게 나쁘진 않은데 거의 손을 안 댔으니까.